안녕하세요. 뭐야? 아, 편한 옷 입으셨구나. 옷 벗어야지. 네.
아니, 나 저거 놓고 갈라 그랬지, 종이?
자, 짐 빼셨나요?
잠도 안 잤다면서. 넘어지면 또 찍겠지.
여기는 신이 없어서 그냥 넘어진 거야. 여기는 재수 없는 거야 그냥.
그때는 시바신이 노했을 수도 있어.
그래. 거기 어디였는데 시바? 아, 거기 그래.
힌두 사원이었어.
우리 힌두 사원이었다. 그러게, 나도 생각해보니까 롯데리아 공항 아니고선 먹은 기억이 없어. 아, 가끔 강원도 이런 데 가면 먹지.
안에서 먹을래? 아들이 없어졌어. 뭐가 하고 싶어서? 예쁘게? 왜 안 오니, 아들아? 뭐라고?
5시 16분에 먹는 햄버거 처음이래.
엄마야, 엄마야. 맛있어? 아빠도 맛있어? 말을 많이 하라 그랬어. 말을 하라고. 말을 해.
졸려. 얘기를 하고 찍어야지 얼마야.
됐다. 3, 2, 1.
엄마. 왜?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괜찮아요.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한 번 더 누르면 돼, 엄마.
됐어?
한 번 더.
됐어. 나오나 볼까요? 빨리 타고 싶어. 자고 싶어.
아우, 못생겼어.
자, 이제 여행 시작입니다. 본격적인 시작.
앞에 탈 사람.
내가 탈게.
그래.
Thank you. 호치민은 이 종단 여행의 시작점일 뿐 뭘 하라고 온 건 아니니.
하노이 족발 먹으러 가야지.
아, 어딘지도 알아 그러면? 어딘지도 알아? <laughs> 롯데리아 있다. 근데 엄청 신축 건물 같아.
어.
새 거야.
그러면서도 또 아니고.
근데 그러면서도 또 꽂았어. <laughs>
크다 여기는 근데?
사이공역. 그러니까 여기는 되게 커. 그냥 밥 먹으러 갑시다.
여기 안에. 어. 아주 바깥.
엄마, 나무가 무슨 그 뭐라 그러지?
우와.
선왕당? 뭐라 그래?
어, 서한가?
서왕당? 뭐 그런 거 같아. 무당집에 있는 그런 나무 같아.
색깔로 해서 만났어.
응. 어.
그지? 하나, 오래오래.
아, 나 오케이. Thank you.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불편한가 근데?
괜찮아. 어떻게 어쩔 수 없잖아. 시간이 없는데.
조심해야 되겠다.
오이고추 같이 생기지 않았어?
근데 저기 엄마 초등학교 때
절인 거 아니야? 냄새 맡아봐.
괜찮을 것 같은데?
고추 냄새야.
어.
고추 냄새인데
매울까 봐.
우. 그럼 나도.
근데 그렇게 안 매울 것 같은데?
오, 오이고추 냄새네.
엄청 엄청 매운 냄새인데.
응.
그래? 응.
자, 이제 준비하세요 다.
어쨌든 밖에서 또 먹어. 어, 나 술이 그렇게 안 깨는 건 처음 봤네.
어, 나도 엄마 술 냄새 그렇게 나는 거 처음이야.
나도 처음이야.
자, 안전한 여행 됩시다.
아유, 아우. 물티슈 있는 거 써.
이 쌀국수는 어때서?
어?
거기다가 맛있을 것 같지 않니?
맛있지?
그러니까.
물티슈 있는 거 써, 그냥.
응. 야, 무료라고 또 했었던 것 같아.
왜 저거 써?
물이 아닐걸?
어?
아까 무료라고
물이 아닐걸?
아.
썼었던 것 같아. 이번에 저거 할 때.
어디에?
스스로. 응?
뭐라고?
저거 번역할 때.
누르래? 응.
뭐 그렇게 이렇게
야, 근데 뜨거워, 뜨거워?
어.
뜨거워, 뜨거워 말을 해.
보통 이게 펄펄 안 끓는데 여기 끓는데?
어, 그러니까.
그치? 보통 미지근하잖아. 아우, 쌀국수 오랜만에 먹는다.
빨리 드셔보세요.
응.
선지. 한 2,300원짜리 쌀국수야.
맛있다.
맛있어요?
쌀국수 맛없기도 힘든 것 같아.
맞아. 쌀국수 맛없기 힘들어. 아닌가? <laughs> 맛없는 걸 안 먹어봐서.
맞아.
어, 이거 꿀?
잘 먹겠습니다.
어우, 맛있다.
매워?
맛있어.
맛있어. 아, 맛있다고? 미슐랭 집사 가보고 싶었는데. 미슐랭 쌀국수 집에 있었다고 그러더라고. 가본 적 없어. 그치?
응. 어우, 진짜 잘 먹었어.
술 여기 사갈래?
너무 잘 먹었어. 그래, 술을 여기 사가자. 맛있게 드셨나요?
네. 어우, 더워.
네, 너무 잘 먹었어. 어우. 비상식량.
10.
여기 규모에 비해 되게 휑하다. 기차 상태가 안 좋아 보여요. <laughs>
그러면 가서 물어봐.
Rác, các vật cứng vào trong bồn cầu, đề nghị quý khách bỏ vào thùng rác trong nhà vệ sinh. Nếu quý khách thấy thiết bị vệ sinh không hoạt động hoặc hiện tượng bất thường, đề nghị quý khách báo của quý khách. Chúc quý khách có một chuyến đi vui vẻ.
오, 시원해, 시원해.
Xin cảm ơn quý khách.
사기쳐.
We would like to ask for your help to keep the train clean.
와, 왜 이렇게 시끄러워?
The train and in each restroom. Please put the garbage in the right place.
들어오세요.
When using the restroom.
네?
여기 춥겠어, 위에는.
네?
근데 원래 위에가 추워, 이게 바람이 위에서 나가면.
안 춥겠는데?
엄마 올라가서 하면 뭐.
<laughs> 더운데?
한번 누워야 될 것 같아. 다리를 좀 펴볼까?
그래, 붓기 좀 빼라.
딱 맞아.
집에서부터 챙겨온 보람이 있네 아주.
어우, 내 베개 못 빼나.
베개는 이제 발에 놔, 엄마.
어, 베개는 못, 어, 베개는 못 빼.
발에 놓고 올려.
어, 너무 좋아. 어.
<laughs>
어, 아구 아파. 씨.
메뉴판 맞아?
어, 움직여.
움직여? 움직이네요. 요즘 덜 빵빵거린다 그랬어.
음.
뭐야?
어. 족욕하는 게 있고 맥주도 팔아.
어, 맥주 파네. 봐봐, 얼마야 가격이.
아, 여기에?
2만 동, 2만 5천 동.
괜히 사왔나?
왜?
그렇게 안 비싼데?
이 333은 좀 쓰고 오고 이게 타이거나 사이공.
아, 야, 비싸네. 비싸다.
그럼 얼마야?
한 500원씩 비싸.
1,300원? 1,700원, 2,000원 안 하네 그래도.
어, 500원씩 비싸.
괜찮아, 먹을 수 있어 이거는.
아, 근데 이게 단위가 너무 크니까 가늠이 또 안 되기 시작했어. 또 넘겨봐.
미네랄 워터 만동.
넘겨봐.
도시락도 판다.
오, 도시락 판다. 밥 한번 먹어볼까?
Shrimp instant noodle in cans.
우리 엄마 갑자기 밥상 피는데? 아, 화장실이 있고, 아, 야, 여기 있다. 근데 베트남 말로 써놓으면 어떡해. 나 영어가 있고.
출발합니다.
우리 집에 놀러 오세요. 아, 너무 좋아. 나 너무 좋아. 이제 신났어.
엄마 이제 9시까지 가만히 있으면 돼. 시원하게 여기.
신났어.
발 씻고 싶으면 가서 발도 닦고 와.
어디서?
화장실.
이렇게 올리고? 발 너무 닦고 싶어.
어글리 코리아네. 아, 아니면 니하오 해. 아, 야, 여기 왠지 그런 거 있을 것 같다. 배드버그 이런 거.
생긴 게 좀 그래. 어우, 과일 냄새.
남으면 어떡하지? 비닐에 싸면 되나 그냥?
괜찮아.
아니, 엄마가 있는데 무슨 과일 남을 걱정을 해.
아니 그래도 한 번에 먹긴 좀 많잖아.
그래, 내가 많이 안 먹어.
차 다 박아놨어 저기.
아, 트램 같네.
오, 바로 열려.
오.
이 마을 지나가는 그 길이다.
에?
이거 마을 지나가잖아.
우리 어제 이런 거 봤거든. 그래서 내가
이게
어,
나도
마을이잖아 여기.
어.
내일 거기 가 있을 거야. 내가 막 그랬거든.
어, 그러네. 맞네.
하루에 4번.
먹읍시다요.
오전에 2번, 오후에 2번.
짠!
짠.
안전여행.
안전여행 갑시다.
아직 시원해?
시원하니까 맛있네. 아까는 더우 옷 덥고 날씨 덥고 얘 덥고 하니까.
예, 열기가 막.
먹어봐.
아니야, 됐어, 먹어. 나는 바나나 하나 먹어.
아니야, 아빠 먹. 아니, 아빠 이런 거 뭐 망고가 살이 쪄, 바나나 살 안 쪄.
찍고 있잖아, 아줌마. 어딜 가리고 있는 거야, 지금?
아, 그래?
<laughs> 얘가 엄청 야들야들해.
맛있을 것 같아. 한 입만 줘봐.
아니, 망고는 갈비를 뜯어야 맛있는데 순살이는. 아, 왜 술이 이렇게 오르는 거 같지?
맛있어. 숨겨놨어 아주.
<laughs> 달다야.
응.
많이 익었다.
응. 잘못하면 늙었다고 할 수도 있을 정도야.
동민아, 갈비 있어. 뜯어 먹어.
아니야, 내 입에 안 맞아, 망고.
아, 그래?
어.
나도 옛날에 싫어했어.
아니, 원래 망고 좋아해.
내 선크림 한번 발라봐. 되게 좋아.
어? 이건 저긴데 성산대교인데 이거?
성산대교?
색깔이 딱 성산대교인데?
나는 그거 생각했어.
미니 성산대교.
속초 금강대교.
아, 그 아바이마을 위에 있는 거?
어, 맞아.
어. 여기는 그래 확실히 도시야.
여보.
기가 뭐. 오.
와, 오토바이 봐. 이게 뭐야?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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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오, 와, 와, 이게 뭐야?
오,
오, 오, 어머, 오토바이
어?
진짜 많아.
길인가?
어디까지야?
아니, 엄마 차도 있어.
아니야.
아, 차도 있네. 오토바이 없다 그랬더니.
그래?
어머,
못 가져가.
바나나 못 가져가요.
많이 먹어.
어머,
또 사줄게.
또 사줄게, 먹어.
어머.
여기 먹어봐.
그 태국에서 먹은 몽키 바나나보다 맛있어?
더 맛있어, 얘가.
더 맛있다고?
응, 먹어봐. 진짜 맛있어.
아니야, 캄보디아 바나나였어.
응, 캄보디아 빵.
아, 캄보디아. 캄보디아에서 먹은 태국 바나나.
일단은 이거 니 다섯 개 갖고 있어.
시트러스한 바나나.
엄마하고.
아빠 일단 다 합쳐서 할까?
맛있다.
진짜 맛있지? 어우.
맛있어, 진짜 맛있어.
난 안 줘?
바나나가 육향이 있어.
새로 까서 주려고 그러지.
얼마야 이게?
오, 찐득해, 찐득찐득해.
어우, 진짜 맛있다.
이거 빼고.
이거 내 지갑에서 나온 거야.
이거 우유 넣고 쉐이크 말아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그러니까 이거 다섯 개 빼고.
어때, 엄마, 엄마?
너무 잘 먹는다.
파인애플 맛은 어때? 태국 게 더 맛있어?
그러니까 더 맛있어.
근데 바나나는 여기가 더 맛있고?
근데 맛있어. 아, 얘도 맛있어, 근데 맛있어.
응.
어우, 달아.
이거 내일 되면 더 맛있어 이제.
응.
맞아. 완숙, 완숙, 완숙 파인애플.
이거 가지고
Thank you. 이뭐 한 1,200, 300원?
어떡하라고?
괜찮네 뭐.
비싼 거 아니야?
비싼 거지 뭐. <laughs> 기차잖아.
여기 기차니까 비싸게.
응.
아니, 그냥 뜯어 먹어.
야, 설탕 코팅돼 있는 건데 하나 더.
안 돼.
안 돼, 다 주지 마.
하나만 먹어봐. 이거 하나 먹는다고 막 저거 먹으면 저만큼밖에 안 쪄.
아예 안 달아. 근데 진짜 설탕이야.
설탕 아니야? 그냥 설탕.
우리나라 카라멜 이런 거 아니고 설탕.
캐러멜 이런 거 아니고. 어, 근데 냄새는 되게 좋아.
응.
어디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29.5도 보드카 비엔남.
그렇게 독하지도 않네.
응. 근데 하노이 거야.
아 그래?
<laughs> 어, 이름이 하노이야.
아 그러네. 냄모이랑 똑같은데?
그러니까 냄모이 냄새나. 구수한 냄새나지, 그지?
그러네.
어, 냄모이 냄새나.
뚜껑 어디 갔어? 아빠 이거 한 잔 받으세요. 잡으시면 돼. <laughs>
구수하네, 그 맛은.
구수해요, 그래? 이 나라 보드카가 구수한가 봐.
쌀로 만들어가지고.
구수해.
엄마 먼저 한 잔 드셔봐. 먹고 엄마 여기서는 그냥 자면 돼.
토하면 안 돼?
자면 돼.
싱거워. 좀 구수하긴 한데.
그래?
아니, 셀라면 더 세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가는 거지.
어때요?
어, 싱거워.
응, 싱거워.
엄마 말이 뭔지 알 거 같아. 너 딱 먹어보면 알 거야.
나는 화장실 있다 화장실 안 돼? 나 엄마 뒤에 봐봐. 어마어마해 지금.
와.
음. 음.
엄마 먹고 있는 거 저기서 다 자라고 있는 거야.
<laughs> 그러네.
음? 음.
엄마가 먹고 있는 거 지금 다 저기서 자라. 얘네가 또 커가지고 이제 우리나라로 수출하는 거지.
그치? 야, 이거 밑에도야.
어.
<laughs>
와, 근데 이거 어마어마하다.
와.
어마어마하다 진짜. 여기가 식당 칸인가?
그래, 내가 저기 숙소 가가지고 휴지 훔치다는 얘기를 했는데.
응? 아까 네가 쓴 휴지? 나 일본에서 훔쳐온 휴지야.
아, 그래?
료칸에서 훔쳐온 휴지야.
아, 그래?
어. 쓸 일 있을까봐 훔쳐놨는데 안 써가지고 여기까지 갖고 온 거야 지금.
그래. 다 그래.
응.
여기 새로 깔았어, 길이 그래도. 근데 안 깔렸어요,
그러게.
어.
이제.
공사 중이다.
신라면 어느 쪽에 있지? 어?
아, 왼쪽이었나?
몰라, 가봐. 손 조심, 누른다. 오, 오,
거의 뭐 끓는 물인데?
어.
아, 뜨거. 조금만 더.
이게
됐다, 나 또 너무 많아.
너무 많이 했는데? 일단 놔봐, 일단 놔봐.
닫아서 익혀야 되는데.
불려 먹어.
흘려 먹어.
어차피 불려 먹는 거 아니야, 원래?
응, 그냥 불려 먹어.
그지, 그지.
괜찮아. 너무 맛있다.
또 여기도 평야가 진짜 쫙 펼쳐지네. 벌써 익었어? 아무 맛도 안 나는데?
진짜로?
무맛이야.
흔들 좀 섞어봐. 아무도 안 나. 응.
물이 많아서 그런가?
고추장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싱거워서 그러네. 싱거워서.
어때, 먹을만해? 괜찮아? 괜찮아? 홍순한 거 치고 먹을만해?
그렇게 흔한 것만 아니야.
신라면이 훨씬 맛있다.
진해.
괜찮은데?
전에는 저 정수기가 없었나? 있었는데 우리가 쓸 줄을 몰랐지.
있었어, 있었어. 저게 아니었던 것 같아.
저게 아니라 오빠 무슨 커피포트인지 뭘 얻어갖고 해왔어, 오빠가.
저게 아니었던 것 같아, 내 기억에.
언제?
사파 갈 때.
사파 갈 때. 안녕히 주무세요. 2시간이지만.
응, 잘 자.
오빠 또 손수건 깔고 자?
일단은.
손수건을 깔았다고?
어우, 무서워.
난 손수건이 너무 더러워져. 야, 안 보여.
와, 몇 시간 달려온 거지, 우리?
6시간, 6시간 13분, 6시간.
딱, 응? 5시간? 6시간? 응. 6시간 13분. 한랑 탑잠. 아니, 여긴 그냥 탑잠이구나.
어딘지 알고 이렇게 뛰어가지고.
네. So, <laughs> my sis go to bathroom. Wait.
저 홍대 정문 가서 약국 보면 그 생각나.
이게 밤이라 날씨가 이렇게 좋은 건가?
그렇겠지?
응.
혁명 광장이야?
너 저 사람 뭐라 하는지 이해했어? 나 단 한마디도 이해 못했는데.
아, 이해했어. 걱정하지 마라.
그랩 어쩌고 저쩌고만.
그랩이 잘 안 잡힌다 여기가.
어,
근데 미터를 걱정하지 마라.
아, 그 소린 거야? 아,
보고 들어.
동네가 꽤 시끄러운데.
일찍 와서 또.
그 체감상 한 3일 가까이 이틀 넘게 있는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심지어 100원빵 내 출생년이야.
어, 그러게?
<laughs> 하나 먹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꽤 크긴 크네.
어, 아직 문 안 닫았네.
그러게. 근데 뭐 딱 완전히 끝난 분위기도 아니고 뭔가 좀 애매하다.
봄에 뛰러 오는 막 그런 언니들 같아.
응. 근데 진짜 관광객 단 한 명도 없는 것 같은데? 전부 그냥 여기 사는 사람들이야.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알려줄 때만 딱 관심도 없어.
우리한테 맞아 관심도 없어 아무도.
지들이 뭘 사겠어요?
<laughs>
나 커피 좀 사야 되는데.
아, 그런 거 없어?
그런 거 없어.
진짜 여기 그냥 사는 사람용 시장인가 봐.
아, 이 동네 사람들은 커피 바지를 안 입네.
추워서 그런가 봐.
춥나? 패딩 입고 있는 거 보면 춥긴 춥나 봐. 하나도 안 춥긴 한데 나. 진짜 먹는 거는 여기 두 개가 다야. 없어.
그러네, 짤 없네.
응.
어, 머리는 안 주네.
아, 부리는 안 주나 봐. 저 양념을 먹을 수 있을까? 계산했어?
어.
또 닭고기가 괜찮을까? 한번 먹어보자. 밥도 주네?
어, 매운. 응, 철밥도 있어.
너 뭐 밥을 저렇게 누굴.
아, 나 손 안 닦았어.
뭐 했냐 여태까지 너? 어?
야야야야야.
이야, 떡이야, 떡.
어때?
엄청 달고 맛있어.
아우, 설탕밥인데?
응, 응, 설탕밥이야.
아니?
씹다 보니까 맛있네. 근데 입에 넣자마자 너무 단데.
맛있어. 응.
짠.
짜잔.
더 나오는 줄 알았잖아.
이거 먹어봐, 너.
이거 사파에서 먹었던 거 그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우. 아빠 닭다리 하나만 먹어봐.
이게 먹을만 하지?
뭐 나쁘지 않아. 먹어볼래?
안 먹을래.
드셔보실래요?
뭐 먹어봐 이렇게.
얘 뭐 새우젓 같이 생겼냐, 생긴 게?
고추 냄새나.
뭐 참치 같은 게 들어있는 것 같기도 하고. 몸에 이상하지 않아?
이거는 라임 소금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그지? 소금에다 이거 뿌려서 먹는 거 그거지?
음.
같은 건가 봐.
음.
근데 아까 우리가 이걸 달라고 그러니까 또 준 거야, 다야. 이렇게 라임 소금 주는데 다이가 이렇게 하니까
어, 착하네.
음. 그 맞아 근데? 거기다 뿌리는 거?
맞아. 우리 어디서도 이렇게 먹지 않았어, 다야?
캄보디아.
캄보디아, 메콩강.
빨리 닭 드셔봐 닭.
맛있어, 먹었어, 나 벌써.
맛있어? 괜찮아? 안 이상해?
맛있어.
닭 냄새.
닭이야.
치킨을 못 따라 들어갔고 여기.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그래?
맛있어.
전기주의 통닭보다 맛있어.
그거보다 맛있다고?
응.
아무래도 숯불로 봤으니까.
그래 이건 그래 불로 구운 거니까 그지?
아.
전기불보다 맛있어 그지?
양념이 쫙 뺐어.
아니, 오빠 껍데기 있는 거 먹어봐야 돼.
살코기도 맛있네. 촉촉해. 맛있다.
그지?
맛있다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
왜 맛있네 이거 진짜.
근데 생각해봐. 그 저온에서 숯불에 계속 돌아가고 있었잖아.
맞아 맞아.
음. 쫄깃쫄깃하지. 안 뺏어 먹어.
매운 거 몰라 먹었어.
매워 이거 지금 입술도 에리어나. 어릴 때 먹던 그 지코바.
아주 훌륭해.
어?
아주 훌륭해.
그니까 난 진짜 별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아니, 맛있을 것 같았어.
아니 그냥 뭐 닭이 닭이지 뭐 맛있겠지 했는데 생각보다 더 맛있네.
아, 그래? 그 생각보다 이 소스가 엄청 맛있어.
그 하노이에서 먹었던 거는 교촌치킨 맛 났잖아.
어, 맞아.
얘네는 또 하노이 뭐야
허니콤보야 걔는.
이거 지코바 치킨 맛이 나네. 맛있네 아주.
신시가지야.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도시가 되게 새 건데?
네.
<laughs>
신시가지야.
저기 봐봐, 저기 바다네, 저기.
여기는 바다야. 봐. 아침에 해지가 얼마나 예쁜지 몰라.
반짝반짝거린다. 예.
거의 유원지 같아. 그치, 무슨 저.
어디야?
뭐 산도 그렇고 풍력 발전단도 있고 막 그렇잖아.
어디?
굉장히 신시가지야.
그러니까 건물도 다 새 거야, 여기.
어. 근데 우리나라처럼 평수 지붕이 평이 없어. 다 이게 슬슬 큰 산이야.
여기 그러네.
어?
그러네.
우리나라는 일자로 돼 있잖아.
예.
근데 여기는 전부 다 평 덮여져 있어.
왜 그러지?